인수 정리를 이용한 삼, 사차 방정식의 풀이 보겠습니다. 인수 정리를 이용해야 하니까 x자리에 무엇을 넣어야 이제 나머지가 영이 되는지 찾아봐야 해요. 어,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영이 되네요. 그러면은 이 식은 x 플러스 일로 나누어진다는 뜻이네요. 자, 그러면은 조립제법 사용해서 인수분해 하게, 해보겠습니다. 나누어 볼게요. 자, 나눠졌죠? 자, 여기도 이제 나눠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인수분해 되네요. X 플러스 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됐어요. 자, 그러면은 x를 구하는 것이니까 x는 여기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삼분의 이가 되겠어요. 자, 이번에는 이 번 해볼게요. 어, 얘도 인수를 찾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보면 자, 얘 영 되네요. 그리고요, 이도 한번 넣어볼까요? 이를 넣을 때도 나누어지네요. 그러면 인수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. 자, 조립제법을 통해서 나눠볼게요. 자, 얘가 또 이로 나누어지니까 자, 그래서 마지막에 이 부분만 남는데 얘는 또 안 나눠지네요. 그러면 얘는 이제 근의 공식 써서 근을 구하면 돼요. 그럼 얘는 x는 우선 마이너스 일 또는 이. 그리고 얘 근의 공식을 사용해서 짝수 공식 이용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어요. 그래서 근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이 되겠어요.